수면 내시경처럼 치과에서도 수면 치료하는 치과, 연세화이트산타 치과입니다. 임플란트가 좋다는 건 이제 많은 분들이 정보로 알고 있지만 선뜻 치과 치료를 하지 못하는 이유가 가격과 통증에 대한 두려움이 많습니다. 임플란트 하면 젊으신 분이시나 연세된 분이시나 누구나 다 무섭고 두려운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무섭다고 치과 치료를 미루게 되면 나중에는 더 큰 비용을 지불하게 할 수도 있으므로 치과 치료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이러한 분들에게 치과 치료의 고통을 덜어줄 방법이 있죠. 바로 수면치과치료, 수면 임플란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면치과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수면치과치료란 치과에서 느낄 수 있는 통증에 대한 긴장과 두려움을 내과에서 수면 내시경에서처럼 똑같은 약물을 사용하여 의식이 있는 진정된 상태에서 치과치료나 임플란트를 하는 것을 수면치과치료, 수면임플란트라고 합니다. 수면치료, 수면임플란트가 필요하신 분은 치과 공포증이 심하거나 당뇨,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으시거나 요즘에는 연세가 많으신 분도 보험 임플란트를 많이 하시므로 고령이신 분에게도 안정적인 치과 치료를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수면 임플란트를 이용한 앞니임플란트 사례입니다. 오십 세이시고 고혈압도 있으시고 당뇨도 있으셨지만 무엇보다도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가 심하셔서 치료를 미루시다가 이미 많은 치아가 뽑아진 상태였습니다. 수면 치과 치료, 수면 임플란트를 원하셨던 분이십니다. 윗 어금니에도 많은 치아가 보철이 되어 있었으며 아래 치아에는 송곳니 두 개를 제외하고 아래 앞니 네 개도 발치해야 할 정도로 풍치가 심했으며 아래 어금니에는 이미 발치되어 있었고 좌측 작은 어금니는 흔들리고 하나는 뿌리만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옛날에는 송곳니를 걸어서 씌우고 어금니는 부분 틀니를 하게 되었는데요. 부분 틀니는 가격은 임플란트에 비해서 저렴하고 비교적 빠른 시간에 제작이 가능하지만 임플란트에 비해서 씹는 기능이 저하되고 어금니가 상실되는 경우에는 빠르게 임플란트로 회복시켜주는 것이 여러가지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래의 어금니 네 개를 발치하니 송곳니 두 개만 남게 되고 어금니까지 없으니 씹는 기능이 현저하게 줄어들게 되어서 어머니께서는 인생에 기쁨이 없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이렇게 발치하고 오, 육 개월 기다렸다가 잇몸이 치유되고 어느 정도 뼈가 안정화될 때까지는 기다리게 되는데요. 최근에는 이렇게 오래 기다리는 지연 임플란트를 하지 않고 발치 당일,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하게 됩니다.
아래 앞니 네 개를 발치한 경우에는 양쪽에 두 개만 심고 그 가운데 나머지 부분을 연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어금니는 심는 기능의 역할을 함으로써 되도록이면 치아에 하나에 하나씩 심는 것이 좋고요. 더군다나 맨 마지막 부분에 있는 칠 번 치아라고 하는 부분을 식립하는 것이 심는 기능에도 엄청 효율적입니다. 임플란트를 식립한 지 대략 사 개월 혹은 오, 육 개월 이후에 뼈와 임플란트가 결합하게 되면 그 기둥을 이용해서 본을 떠서 기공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아래 앞니는 두 개를 심어서 네 개를 연결한 다음 아름다운 임플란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금니는 치아마다 각각 임플란트를 심어서 예쁘게 잘 완성된 어금니 임플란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금니 임플란트 보철물은 금속이나 금 보철물을 사용하기도 했지만 최근에는 지르코니아라는 매우 강한 치아색 보철물이 연구되어서 자기 치아처럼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회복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수면 임플란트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먼저 일반적인 분들은 수술 세 시간 정도 이전부터서 되도록이면 금식했었는데요. 당뇨가 있으시거나 고혈압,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은 완전 금식보다는 소량의 부드러운 음식만 드시는 것을 추천하고요. 치과에 오시게 되면 수면 내시경처럼 같은 약물을 주입하고 어느 정도 의식화 가수면이 유도되면 국소마취를 시행하고 임플란트 수술에 들어가게 됩니다. 수술이 다 끝난 후에는 환자분의 의식을 깨우는 약을 주입하여 깨우게 되고 충분히 회복한 후에 보호자 동반하여 귀가하게 됩니다. 누구나 처음 접하게 되는 임플란트 수술과 치조골 뼈이식 수술은 큰 수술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환자분들이 임플란트 수술에 대한 공포와 두려움으로 치료를 미루시고 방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과 치료에 대한 공포가 많으신 분들은 전신마취는 아니지만 내과에서 수면 내시경 하듯 의식화 진정법에 수면 임플란트, 수면 치과 치료를 이용하시면 진정된 상태에서 편안하게 진료받으실 수 있으니 막연한 치과 공포로 치과 치료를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치료는 언제나 환자 상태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치과에서 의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본인에 맞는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연세화이트산타 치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